어? 뭐야?
바나나로 오늘 두 가지 간식을 만들게요. 엄청 쉽게, 정말 쉽게 만들 거예요. 끝까지 꼭 봐주세요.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세요. 홍시님들, 자, 첫 번째 나가요. 바나나를 두 개를 이렇게 잘라주세요. 그리고 에어프라이어나 혹은 오븐용 트레이에다가 이런 거 깔고 종이 호일이나 오븐용 시트지 깔고 이렇게 올려요. 저는 작은 바나나 두 개 했어요. 식물성 오일, 저는 카놀라유 썼는데 현미유가 몸에는 더 좋겠죠? 골고루 발라요. 시나몬 파우더도 뿌려요. 그리고 백오십오 도에서 저는 이십오 분 구웠는데 타지 않게 조절해주세요. 다 구웠어요. 드시면 돼요. 그냥 맛있는 바나나 칩. 간단하죠? 그리고 두 번째, 요게 요물이에요. 끝까지 보세요. 통밀쿠키. 저는 이거 썼는데 다이어트에 더 좋은 통밀쿠키도 있잖아요. 원하시는 거 사용하세요. 저는 요걸로 대략 여섯 개 썼어요. 지퍼백에다가 여섯 개 넣고 주먹으로 쾅쾅 내리쳐주세요. 가루가 되도록 곱게. 됐어요. 이걸 여러 번 나눠가지고 넣을게요. 맨 밑에 조금 깔고 인스턴트 커피에다가 물 해가지고 원샷 만들었어요. 커피 원샷을 반만 일단 뿌리고 생크림 백 그램을 휘핑할게요. 설탕 대체제 알로스 분말 십 그램을 넣고 단단하게 휘핑해요. 여기에 고소한 크림치즈 육십 그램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마저 섞어주세요. 자, 휘핑하시고요. 여기에 과자가루도 좀 넣고요. 한 줌 호두 분태도 넣어요. 골고루 섞어요. 이걸 아까 그 준비해놓은 그릇에 담고 윗면 정리. 쿠키가루 그리고 남겨놓은 커피 뿌려주고 드셔도 맛있어요. 그런데 이걸 조금 더 맛있게 드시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이걸 대충 이렇게 섞은 후에 윗면을 조금 예쁘게 해주시고 여기 들어갔던 호두가루와 쿠키가루로 뿌려서 예쁘게 해주세요. 냉장고에 뒀다가 꾸덕하게 드시면 더 맛있거든요. 이대로 드셔도 좋아요. 그런데 더 맛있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싱싱한 바나나. 요 정도 두께로 자르고 여기에 올려서 섞어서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오늘 진짜 간단한 간식 만들어 봤어요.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홍시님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